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아, 이 차 판매를 하러 갑니다. 명명품 삼 종이고요. 무명 칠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철갑단엽입니다. 어, 엽성 빳빳한 힘이 있고요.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배굴이 엄청 깊네요. 어, 초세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이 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어, 엽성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삼 번은 환엽산반입니다. 잎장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기부의, 어, 떡장부터 산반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네요. 여러, 자, 여러 촉 만들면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벌버티기이고요. 색감 괜찮습니다. 중앙무늬 좋고요. 종자목입니다. 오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어, 사피무늬 잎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여러 촉 만들어서 엽의 전시에 출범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작은 어, 이 끝으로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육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모촉은 엽에 스크래치 있지만 전진촉 깔끔하고요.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칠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녹대비 좋고요. 압성 좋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전진쪽 깔끔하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무명서반입니다. 어, 엽성이 입엽성이고요. 어, 그리고 떡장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또한 기부에서부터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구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꽃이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민난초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하영칠옥소심 상록입니다. 어, 꽃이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상록은 여러 전시에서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올해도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어, 현재 작 전시 준비작입니다. 내년에 다시 재개화시켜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철갑단엽입니다. 초세 예쁩니다. 그리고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성 까랑까랑한 힘이 있습니다. 어, 배골도 엄청 깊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작으로도 아주 좋고요. 총 여섯 촉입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고요. 치수는 구에 영 점 팔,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철갑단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철갑단엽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또한 새로운 뿌리도 내리고 있네요. 그리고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배골이 깊습니다. 빳빳하고요. 힘이 있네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철갑단엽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동강입니다. 동강은 주금소심입니다. 전시에서 수상경력을 자랑하고요. 현재 작은 아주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고요. 좋습니다. 전진 한 촉에 그리고 신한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고요. 치수는 십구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주금소심 동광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동광뿌리입니다. 어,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어, 여섯 가닥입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고요. 또한 신한눈 하나 움트고 있네요. 그리고 엽성은 괜찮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주금소심 동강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환엽산반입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네요. 어, 떡장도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어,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전진 한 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십사에 영 점 구오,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한엽 삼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한엽 삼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 총 여섯 가닥입니다. 아주 좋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또한 신화눈 크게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엽성은 산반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고요. 한엽 삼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벌버티기입니다. 어, 중화무늬 좋고요. 어, 작은 작지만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벌바 하나 있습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구에 영 점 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벌버티기 중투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벌버티기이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고요. 벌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어, 엽은 입엽성이고요. 작은 작지만 종자목입니다. 어, 중화무늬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어, 초세 예쁩니다. 그리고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쫌쫌한 사피무늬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엽성 두텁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 끝이 녹이 있어서 타진 않을 것 같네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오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아, 뿌리 탄화 현상이 있어서 가격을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무명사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어, 탄화 현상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어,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크게 하나 움트고 있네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사피무늬 정말 좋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녹대비가 좋습니다. 모촉은 이 끝에 어, 옆에 스크래치 있네요. 하지만 전진촉 깔끔하고요. 총 세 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오에 영 점 팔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어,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어, 옆에 스크래치 있어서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가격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검은 뿌리 단단하고요. 새로운 뿌리 깨끗하게 잘 내리고 있네요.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어, 엽성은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 있지만 전진촉 깔끔하니 좋습니다. 중화문이 좋고요. 무명중투 입실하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녹대비 좋습니다. 그리고 중화문이 좋고요. 어, 엽성 빳빳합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고요. 그리고 옆에 스크래치 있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어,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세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오에 영 점 칠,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습니다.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그리고 엽성은 녹대비 괜찮습니다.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 있지만 전진촉 깔끔하고요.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무명서반입니다. 어, 엽성이 빳빳하고요. 입엽성입니다. 어, 또한 엽선 진녹이 엽성이네요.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서반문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기부에서부터 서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어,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됩니다. 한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일에 영 점 팔, 금액은 팔만 오천 원입니다. 무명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무명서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일곱 가닥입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 일곱 가닥 좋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은 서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기부에서부터 서반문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끝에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무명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구 번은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중투복색이고요. 국민난초입니다. 어, 현재 작은 어, 서성을 약간 띄고요. 그리고 옆에 이 끝이 잘린 것이 있습니다. 총 네 촉입니다. 또한 꽃이 일경 있는데요. 개화한 지 오래되었고요. 어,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벌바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육에 영 점 팔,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태극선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한 벌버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꽃 일경이 있습니다. 꽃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상록입니다. 상록은 하영칠옥 소심입니다. 어, 각종 전시에서 수상을 많이 하고요. 어, 올해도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진록의 엽성이고요. 작 상태 좋습니다. 한 입장이 이것 잘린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일구옵촉이고요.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꽃 일경 개화를 한지 조금 되었고요. 그래서 어, 꽃은 현재 시들어가지만 봉심이 합배이고요. 하형 아주 좋네요. 치수는 이십사에 영 점 구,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하형 칠옥소심 상록 어, 입실하여 촉수도 눌러보시고요. 내년에 어, 다시 재개화시켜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전시회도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상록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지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꽃 확인하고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엽성은 모촉은 이것들이 잘린 게 있습니다. 하영 칠옥소심 상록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사월 이일 수요일 이 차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